당연히 이럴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일부 에어컨 설치 기사님들께서 이 불편한 감정을 댓글로 표현해주고 가셨습니다. 댓글이 삭제되었기 때문에 아마 제가 이전 영상에 고정 댓글로 올려놓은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어리둥절하신 분들이 아마 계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댓글이었습니다. 자신의 밥줄이 끊길까봐 이렇게 아등바등하는 그 모습이 저는 오히려 역으로 더 안타깝네요. 이름을 공개해버릴까 하다가 그러면 개인정보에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제가 모자이크로 처리했습니다. 저 그렇고 영상 이렇게 대충 만드는 사람 아닙니다. 제가 이 댓글 이전 댓글에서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저는 이 영상을 작년 9월 달에 촬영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 시점까지 업로드를 하지 않고 기다렸을까요? 삼성전자 서비스센터에 연락을 해서 그때 답변을 받기로 4월 달, 그러니까 4월부터 6월 초까지 사전점검 기간이 본사 서비스 기사들이 가장 한가한 시즌이라고 해서 그때 상세히 봐줄 수 있다는 확답을 받고 저는 기다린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주 실제로 이 본사 서비스 센터에서 방문을 해서 설치 방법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 그리고 알루미늄 배관에 스마트링크를 사용하는 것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방식이며 본사에서도 그렇게 설치한다는 그 내용을 확인받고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광고를 왜 안 받는 줄 아십니까? 광고를 받으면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할 수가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광고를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시고 손재주가 있으셔서 하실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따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그것이 좀 어렵겠다고 판단이 드시면 이 영상에 있는 전반적인 내용을 근거로 해서 가장 합리적인 견적을 제시하는 기사님들께 작업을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옛날처럼 이렇게 눈탱이를 그냥 빵 치는 이런 분들 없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적당히 드세요. 제가 다시는 이런 류의 공지를 올리지 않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스마트 링크를 장착하는 것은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이거를 그냥 단순히 여기다가 끼우시고요. 끝까지 끼우면 이렇게 하면 여기 사이가 이렇게 떴거든요. 플라스틱이. 이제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빼시는 거죠. 그럼 요거를 이렇게 돌려서 빼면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요게 이제 3에서 5mm 정도 나오게끔 그렇게 설치가 되면 된다고 매뉴얼에 명시가 되어 있고, 기존에 설치된 걸 봐도 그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스마트링크의 장점은 이제 그거죠. 알루미늄 배관에도 사용할 수 있다. 네, 이게 장점인 거고, 단점은 비용이 들어간다. 네, 이게 단점입니다. 그렇죠. 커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고압 배관도 고압 배관용 6mm짜리 스마트링크를 끼워주겠습니다. 오! 오! 끼우다가 휘어버렸어. 이거 조심해야 되겠네요. 많이 휘지 않아서 다행히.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되는구나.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게 알루미늄 배관이 이게 문제구나. 해결을 해줘야겠죠? 중에 여기 이렇게 싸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쓰고, 아, 야, 이거 진짜 맞추는 게 어렵구나. 아, 이게 딱 맞아야 들어가요. 딱 맞아야. 이게 손으로 돌아가야 정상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한 게 이쪽으로 약간 삐딱하게 걸려 있었어. 그래서 안 들어가고 있었던 거고. 자, 이제 잠궈 보겠습니다. 아, 이게 별거 아닌데 처음 하니까 아, 이게 왜 원래 이런가 싶고 이제 그런 느낌이 있네요. 이거 조금만 조여줄게요. 이게 끝까지 조이면 또 요거 들어갈 때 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고압 배관도 집어넣겠습니다. 볼게요. 깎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시래기 쪽 작업할 때는 요거 빼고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고압 배관은 그렇죠. 이게 아구를 딱 맞추니까 바로 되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풀었고요. 이거를 풀면 조금 더 쉽겠죠? 바이스 플라이어로 여기를 잡아주고요. 자, 락킹 됐죠? 자, 이 상태에서 끝까지 다 들어갔고, 규정 토크가 어떻게 되냐면 스마트링크 홈페이지에 이제 되어 있는데 8분의 5인치 요 15mm 배관 같은 경우에는 220에서 280kg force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1cm의 거리에서 220에서 280kg의 힘으로 체결을 해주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환산을 해보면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요 몽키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300이에요. 그러니까 30cm라는 얘기죠. 그러면 280 나누기 30을 하면 99kg이죠. 그리고 220 나누기 30을 하면 대략 이제 한 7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요 끝에다가 저울을 달아갖고 7에서 9kg만큼의 힘으로 당겨주면 된다는 것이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요런 걸이식 저울이 있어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여기에 8km, 그 정도의 힘으로 당겨주시면 되는 거죠. 걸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토크렌치가 있으면은 토크렌치 가지고 하면 되는데 집에 토크렌치 가지고 계신 분 많지 않으시잖아요. 그죠? 지금 요게 3kg거든요. 그럼 조금 더 조여줘야 된다는 얘기죠. 많이 조여지네요. 이게 4kg. 지금 완전히 다 돌아간 상태에서 지금 한 바퀴 정도 돌린 것 같거든요. 너트를 한 번 더 돌릴게요. 순간적으로 가해지는 거 말고 지그시 가해지는 힘으로니까, 네, 지금 8.78, 네, 요 정도 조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여주시면 일단 저압 배관은 체결이 완료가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고압을 조여줘야 되겠죠? 고압 같은 경우에는 120에서 180kg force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30으로 나눠보면 4에서 6kg 정도로 조여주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똑같이 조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아까 이제 제가 잠궜던 감이 있기 때문에 자, 요 정도 하고 이제 토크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5.8로 체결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마무리가 된 거죠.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별로 어렵지 않죠? 저도 지금 처음이라서 약간 좀 버벅거리면서 하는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렇게 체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실외기 쪽으로 넘어가서 동일한 작업을 이제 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진공을 잡고 이제 가스 압력을 봐야 되는데, 제가 이제 진공 펌프랑 이런 거를 구매하려고 봤더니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 그러니까 <laughs> 디지털 진공 토르 보는 장비가 제일 싼 게 10만원 조금 넘더라고요. 그리고 진공 펌프가 배송비까지 다 해가지고 싼 게 7만원이에요. 근데 이제 그걸로 하면은 물론 이제 가정용으로는 충분하긴 한데 이제 그걸로 했을 때 굉장히 이제 오래 걸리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럼 차라리 진공만 잡는 건 업자를 불러볼까 하다가 이제 업하시는 분을 전화를 연결을 해봤더니 삼성 서비스센터 전화를 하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은 기본 출장비만 받고 해결을 해준다고. 그래서 일단은 진공은 그렇게 한번 그 통로를 통해 확인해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거까지 포함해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그 실외기 신호선 하고요. 그 다음에 실외기 쪽에 메인 전원선이 두 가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LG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안에 네 가닥이 들어가 있어서 신호선도 역할도 하고 전기선 공급도 해서 이렇게, 제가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는 LG께 조금 더 나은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근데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신호선 두 가닥짜리하고 그 다음에 저쪽에 이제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그 전원선에 전기까지 그렇게 연결을 좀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컨트롤 패널 안에 있는 요 전선과 요것을 연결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결을 해 주었고요. 이게 지금 보면 1.5 SQ고요. 기존에 여기 설치되어 있는 신호선은 0.75 SQ입니다. 신호선이니까 저기 한 거 구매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요거 좀 기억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성은 0.75 신호선은. 그래서 전기 테이프로 마감하셔도 되고 뭐 이런 거 있으시면은 이런 걸로 이렇게 마감해 주시면 아무래도 절연에 도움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으면 되겠습니다. 호스는요, 이게 물이 고이면 안 되거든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보세요. 이렇게 와서 호스가 지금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물이 어느 부면에 고이면 거기가 또 이제 곰팡이가 생기니까 요런 식으로 흘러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아파트 매립배관에 물호스가 지나갈 수 있도록 이게 아예 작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요 구멍에 넣어주도록 돼 있어서 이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으면 한쪽에 이제 물이 이렇게 쌓이겠죠. 고이면 거기에 이제 곰팡이가 생기고 냄새가 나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 타이트하게, 네, 그러면서도 약간 에어컨이 좀 움직일 수 있도록 여유를 준 상태에서 호스를 마무리를 지으면 되겠습니다. 호스는 뭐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전기 테이프로 감아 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